삼 분만.
거북이는 사실 토끼랑 경주 한번 잘못하는 바람에 느린 동물의 대명사가 된 건 아닐까? 전 세계에 종류만 이백사십여 종이나 있다는데 분명 빠른 거북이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육지에서 가장 빠른 거북 기네스 기록은 초속 이십팔 센티미터, 시속으로 환산하면 약 일 킬로미터 정도로 진짜 느리긴 하구나. 하지만 로봇 거북이가 출동한다면 어떨까? 미국 예일대 연구진이 개발한 로봇 거북 아트는 진짜 거북이처럼 육지에서도 이동하고 바다에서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사실 거북이는 육지 거북과 바다 거북으로 종류를 나눌 수 있기에 엄밀히 말하면 아트는 둘을 합쳐놓은 형태죠. 어쨌든 이동하는 모습은 땅에서 네 다리를 세워 걷고 물에서는 다리를 펴고 수영을 하니 영락없는 거북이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속도 역시 영락없는 거북이란 겁니다. 마치 바다 거북과 육지 거북의 느린 부분만을 빼닮은 듯 양쪽에서 모두 느린데요. 하지만 속도가 느린 만큼 기존의 유사 로봇들보다 에너지 효율 면에서 세 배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생각해보면 로봇이라고 꼭 빨라야 한다는 법은 없긴 하죠. 실제 거북이와 로봇 거북이는 목표가 다를 테니까요. 연구진은 아트가 바다의 환경감시나 자원 탐사를 비롯해 수중다이버 지원 등에 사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이 로봇이 고평가받는 이유는 바로 다리에 있습니다. 단순히 환경에 따라 다리를 접었다 펴는 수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온도가 올라갈 경우 부드럽고 유연해지는 물질이 들어있어서 다리의 모양 자체를 바꾸는 기술이 녹아있거든요. 기존에도 수륙 양용이 가능한 기계들이 있지만 보통 육지에서는 바퀴, 물속에서는 스크루로 바꾸어가며 사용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부품을 사용하고 자연스레 에너지 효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었죠. 육지든 바다든 다리 하나만으로 이동하는 건 그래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비록 속도를 잃었지만 에너지 효율을 얻은 로봇 거북이, 시간이 지나면 로봇 거북이의 안내를 받아 진짜 바다 거북을 만나는 그런 날도 오지 않을까 싶네요. 삼 분만이었습니다.